그 이혼 숙려 캠프 가야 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안녕하세요, 삐뚤람이에요. 오늘은 친구네 부부가 그렇게 싸운다 그래서 제가 한 걸음에 달려와 봤는데요.
안녕하세요. 저는 금천구 시흥동에서 작은 꽃집을 운영하고 있는 삐뚤라미의 친구입니다.
아!
네. 와, 결혼한 지는 일 년이 안 됐고요. 반년 약간 넘었네요.
음.
네.
또 그렇게 싸우신다고.
어, 여러분, 결혼은 현실입니다. 연애랑은 달라요.
<laughs> 내가 이래서 결혼 늦게 하잖아.
연, 네, 맞아요.
<laughs>
연애만 주구장창 하셔도 후회 없는 인생 사실 수 있고요. 결혼은 정말 신중하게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
그러면 너는 남편이랑 왜 결혼을 결심했어?
음. 남편이 저를 많이 쫓아다녔어요. 결혼하자고.
<laughs> 여러분 좀 많이 챙겨주세요.
음.
우쭈쭈. <laughs> 나중에 남편분 얘기를 따로 들어보도록 하고. <laughs> 그러면 이제 결혼을 하고 어떤 다툼이 최근에 있었던 거야?
최근에 이슈가 있었어.
응. 응, 응,
남편이 십일 년 동안 다니던 직장을 그만뒀어.
응. <gasps>
근데 이제 그만두게 된 이유가 건강상의 문제가 생겨서 조금 휴식이 필요하고 그래가지고 이제 그만두게 됐는데 그 우리의 생활을 유지하기 위해서 내가 조금 더 노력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많은 일을 하고 있던 상황이었는데 하루는 클라이언트 미팅을 내가 저녁 일곱 시에 영등포에서 하기로 했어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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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근데 그 당일날 내가 사업적으로 또 다른 사람을 만나기로 한 약속이 저녁 아홉 시였어.
응, 응,
그래서 일곱 시에 빨리 미팅을 끝내고 아홉 시에 그 사람을, 다른 사람을 만나러 이 차 미팅을 하러 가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일 차 미팅이 늦어진 거야.
응.
그래서 그 이 차 미팅 상대가 나를 길거리에서 한 시간을 기다렸어.
와.
그래서 나는 그날 이제 잠도 못 자고 막 너무 정신없게 일 차 미팅을 빨리 끝내고 이제 그 이 차 미팅을 하러 급하게 이동을 하느라 내가 어디 어디 이동한다 이런 얘기를 남편한테 못했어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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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
못하고 이제 그냥 이동을 해버렸단 말이야.
응, 응,
그러고 나서 이제 이 차 미팅을 하고 있는데 남편한테 전화가 온 거야.
응,
근데 남편이 어, 너 영등포 맞냐? 어, 이런 식으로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나는 어, 영등포 아니다.
응. <laughs>
<laughs> 그리고 나 지금 성남에 있다.
아, 중간 과정이 빠졌네.
어, 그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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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, 맞아.
이동한다는 그 연락이 빠져서, 어.
그래서 남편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서운해한 거고, 나는 지금 빨리 얘기를 마무리 짓고, 어, 나 빨리 집에 가서 쉬고 싶은데, 전화를 안 끊으니까 화가 나고, 그래서 이게 그렇게까지 화낼 일인가?
음,
그리고 그 이후로 남편이 연락이 안 되는 거야.
음. 삐졌네. <laughs> 웃고 계신데 삐졌네.
어, 삐진 거야. 근데 나는 그게 내 연락을 안 받을 정도의 그 삐질 만한 상황인가?
오, 오,
라는 생각을 한 거지. 그래서 나는 되게 그 상황에 대해서 서운한 거고.
오, 오.
어, 나 이렇게 되게 힘들게, 어? 나도 내 사정이라는 게 있는데 들어보지도 않고 삐져버리네, 일방적으로.
지금 약간 헛기침 하시면서 근질근질 하시는데 <laughs> 계속 뭐 할 말이 할 말이 있으신 것 같은데.
<laughs> 입이, 입이 근데, 그러니까 내가 그래서 여기 참여하라고 했는데, 발언권을 드렸는데, 그거 거부하셔가지고.
그러니까.
아무튼 이제 내 입장은 그랬다는 거지. 그러고 나서 그 서로 이제 얼굴 안 보고 말 안 하고 산 지가 한 일주일 정도 이제 지나고 나서 정식적으로 이제 대화를 요청했지.
응. 아, 너가 뭐라고?
어, 한번 보자.
한 번 보자.
어, 어.
<laughs> 야, 한 번 보자.
해가지고 이제 장어구이집에 가 얘기를 했는데, 어땠지?
어, 그래서. 어, 응. <laughs> 또 기억 못해.
뭐였지? 어.
이제 오해가 있었던 부분도 서로가 있었어서 이제 그거를 알고 조금 화가 좀 서로가 누그러들었던 것도 있고,
얘가 되게 일중심적이야.
음, 맞아, 맞아, 맞아.
악의는 없어.
음,
누구나 뭐 그렇겠지만 악의는 없어. 근데 일이 좀 우선이다 보니까 근데 내가 봤을 때 남편분은 약간 F 감성.
음.
어, 인간관계가 좀 중요한 거야, 그만큼.
관계구중심적이야, 남편은. 어, 어, 어. 어, 어.
뭐 단순히 연락을 했냐 안 했냐 이 문제가 아니고 이런 오해가 서로 중요시 여기는 부분이 다르다 보니까 얘 입장에서는 어, 내가 난 지금 발등에 불이 떨어졌는데 일이 우선이고 생계가 우선이고 가정을 먹여 살려야 되고 근데 지금 이거 갖고 나한테 이런다고가 이해가 안 가고 남편분 입장에서는 뭐 자기만의 사정이 있겠지.
응, 응. 맞아, 맞아. 응, 응, 응. 응, 응, 응. <laughs>
<laughs> 편 들어줄까? 나 말았어. <laughs> 아, 어떤 오해였는데 그러면?
맞아, 맞아.
아까 남편분 오해라고.
그러게. 무슨 오해였어?
내가 화가 났던 부분은 그 성남에 있다는 걸 다른 사람한테 들었어.
아,
그, 그때 이 차 미팅을 하러 간 그 상대자가
나는 어, 이 차 미팅하는 거를.
응.
오빠의, 지금은 헤어졌지만, 오빠의 친구의 여자친구야.
아니 그러면은 너 남편은 왜 그 여자랑 연락해? 여러분 좀 많이 챙겨주세요.
음.
우쭈쭈.
그 여자랑 연락하지 않고 남편이 그 친구한테 들은 거지. 응, 응, 응.
아, <laughs> 아 이거 안 되네.
음. 친구, 친구한테 듣고 이제 그거를 나한테 떠보듯이 물어봤는데 나는 그거를 나를 의심하나? 라고 느낀 거야. 너 영등포 맞아?
어, 음,
너 어디 있는데 지금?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질문했던 게 나는 이제 그때 떠봤다고 생각을 못 했었고 그 상황을 모르니까 어, 나를 의심하네?
음, 음, 음.
나는 일하러 나와 있는데?
어째 나를 못 믿는다.
어, 그렇지.
야, 그냥 남편이 너 너무 사랑해서 네 딴 남자 만날까 봐 불안해서 그러는 거 아니야? <laughs> 혹시 딴 남자랑 데이트하는 거 아니야? 하면서.
아, 정말 나도 진짜 그럴 만한 여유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<laughs> 현실적으로 일단 물리적으로 불가능해.
아, 왜냐면 또 남편분이 이제 퇴사까지 하셨다면 오래 직장 생활 하시다가 그러면은 더 좀 그럴 수 있잖아.
음.
여백의 시간 동안 <laughs> 와이프만 바라보고 와이프 걱정되고 와이프 불안하고 이럴 수도 있지 않을까?
근데 그거는 본인이 이겨내야 되는 부분 아닐까? 그거 내가 어떻게.
티발로 그냥 티발로 <laughs> 네가 이겨내라.
아, 아니, 각자 개인만의 사정이 있는 거고, 내 개인적인 생활이 있고. 또 이게 결국에 나 좋자고 하는 일이야? 나는 모두를 위해서야. 네, 내가 왜 그렇게까지 일을 해야 됐었나라는 생각을 많이 해서 내가 왜 굳이 그렇게까지 일을 했어야 됐나를 되게 고민을 많이 했는데 결국 그거였어.
어,
나는 내가 원하는 인생의 목표가 있잖아.
음,
근데 그 목표 안에 이미 남편이 들어와 있었던 거야.
음. 그치.
그러니까 나는 그거를 이제 나의 목표지만 어쨌든 이 사람도 내 인생의 일부라고 이제 받아들였기 때문에 내가 그거를 더 잘 해내고 싶은 거지.
어.
어. 그런 생각으로 정말 열심히 했던 건데.
되게 아이러니하다. 내 인생에서 남편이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나는 그렇게까지 무리를 해서까지 열심히 했던 건데 오히려 그러느라 남편을 놓친 이렇게 돼버린 거네.
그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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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치. 그치, 그치.
그럼 어떻게 그러면 야, 한번 보자 하고 장어 먹으면서 어떻게 화해가 됐어?
응, 응, 응.
화해를 할 때 뭐라 말하고 <laughs> 화해를 해?
우리는, 그러니까 애초에 받아들일 준비가 안 돼 있으면은 대화 시작을 안 해.
어.
근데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대화가 시작되기까지는 되게 오래 걸려.
음, 음,
그 기간이. 근데 대화가 시작이 되고 나서는 그냥 서로 너 그랬어? 아, 나는 이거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했어. 근데 네 의견은 그랬구나. 그럼 앞으로 이거 얘기하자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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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어, 그리고 나 요번에 이만큼 힘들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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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이런 얘기하고서 이제 서로에 대해서 얘기하고 그리고 그러고서 웬만하면 이제 오케이 그럼 오늘 여기서 얘기 다 한 거 맞지? 어, 여기까지 털고 가는 거다.
확인 사살.
어, 어, 약간 그런 식이야.
확실했지? 뒤끝 없다. <laughs> 어.
맞아?
어, 맞아.
아, 맞아? 어. 아, 혹시나 이게 나만의 생각일까 봐. 나는 그래.
이런 거 말고도 또 뭐 싸운 거 있어?
근데 매번 어, 똑같은 이유야. 소통의 부재. 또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대한 소통을 잘하.
근데 요게 대다수의 뭐 커플들 부부들의 문제이긴 하더라고. 그러니까 나는 당연히 생각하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게 나만의 기준이고 나 혼자만의 생각이고 하물며 뭐 가족, 친구 간에도 진짜 다 다르더라고.
그치, 그치. 응. 맞아, 맞아, 맞아.
대- 섬세하게 다 다르더라고.
맞아.
그거를 다 언어로 내뱉어서 이 사람한테 알려주고 설명을 해주는 게 그 작업이 필요하긴 하더라.
응.
최근에 또 싸운 거 있는지.
우리가 막 그렇게 막 엄청 자주 싸우지는 않는데,
안 싸우고 포텐 터지면 싸워.
그지, 그지. 약간 서로 많이 단절이 돼. 네 인생 살아라. <laughs> 이러면서 약간, 난 내가, 내가 갈 길 갈란다. 이러면서. 아니, 이쯤 되면 한번 얘기 한번 해봐야 되지 않나 하면 또 이제 얘기해가지고 풀고.
항상 먼저 손 내미는 게 너네?
그렇지는 않아. 근데 나는 그것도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.
응.
나는 그런 말을 잘 뱉는 스타일이야. 뭐 예를 들어서 싸우고 불편한 상황이어도 뭐 오늘 저녁 같이 할래?
음,
하면서 얘기 좀 할래? 이런 말을 잘 뱉는 사람이야.
음,
근데 실제로 그거를 받아주는 사람이 없으면 그건 의미가 없다고 생각해.
그치. 음.
근데 오빠는 하필 또 잘 받아주는 성격이야.
오.
얘기할래? 했을 때 오빠가 그래? 라고 얘기를 할 수 있는 사람이니까 나도 그걸 편하게 얘기하는 거야.
오, 오.
어.
장어 먹을래? 이렇게. <laughs>
어.
그게 연애하고 연애할 때랑 결혼할 때랑 다른 거예요.
어떤 게 좀 다른 것 같아요?
그래? 달라?
그러니까 뭐 연애할 때는 만약에 이렇게 뭔가 얘기를 했을 때 그래도 내 기분이 안 풀렸으면은 얘기를 안 하지만은
응, 응, 응,
음.
결혼을 하고 나서 맨날 얼굴을 봐야 되고 어떻게든 일을 해결을 해야 되고 하니까
응, 응, 응.
오.
얘기를 할 수밖에 없고 이게 연애와 결혼의 차이.
많이 컸구만.
너가 키웠어?
나는 정말 이럴 때마다 기특해, 오빠. <laughs> 올바르게 자라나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 마음이 편해. 뒤끝이 없고 잊어버리는 성격이 되게 양날의 검인 게, 뒤끝이 물론 지금은 이제 잘 풀려가지고 이렇게 다시 뒤끝 없게 이렇게 잘 사는 거지만은 만에 하나 아니야.
응, 응.
자체 편집, 자체 편집.
뭔 말인지 알, 뭔 말할지 알 것 같은데
이건 뭐, 그 이혼 숙려 캠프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어 성격상 그럴 수 있어요.
그러니까 결혼을 할 때 있어서 제일 중요한 거, 일단 현실적인 대답과 또 이상적인 대답이 있어.
응. 돈? 둘 다.
이상적인 대답은 내가 얘가 됐든 내가 됐든 어쨌든 둘 중에 한 명은 이거를 놓지 말아야 돼.
이 관계? 끈?
어, 어.
어.
이 관계를 놓지 않을 사람이랑 결혼을 해야 돼.
어, 좀 책임감도 있고, 좀 끝까지 문제 해결을 같이 하고 갈등이 있더라도 함께 가자 해야 갈 수가 있는 건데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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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그치, 그치. 응. 내가 놓고 싶을 때 얘가 잡아주고 또 얘가 놓고 싶을 때 내가 잡아주고 이럴 수 있는 그 성격적인 합이 필요한 것 같아.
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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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응.
이게 이상적인 답이야?
응.
현실적인 답은?
어, 안정이지.
안정.
응.
경제적, 정서적.
경제적인 게 좀 큰 것 같긴 해.
음,
경제적으로 흔들리면 정서도 흔들려.
오.
음, 근데 경제적으로 우리가 그나마 그래도 안정적으로 시작을 할 수 있었던 거는 애초에 그 결혼하기 전에 연애할 때부터 같이 살았고, 그리고 이제 그 같이 사는 주거 공간을 미리 마련을 해놨기 때문에 지금도 안정적으로 이제 주거에 대해서는 크게 불안해하지 않으면서 살 수 있는 거거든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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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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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근데 주거 공간이랑 뭐 이제 경제적인 조건이랑 이런 것들이 어쨌든 다 안정에 관련된 것들이니까 그게 좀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것 같아.
음, 음. 야, 그럼 그거 말고 또 싸운 건 없어?
또 싸운 거, 아, 갑자기, 아, 씨, 갑자기 떠올랐는데, 아, 내가 너무 빡쳐가지고 천장 부신 적 있어. 아, 진짜로.